안녕하세요. 제가 발명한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영상 끊기는 말 다시 해야 돼요. 시작해요. 아니, 너무 괜찮아요. 죄송합니다만. 이건데요. 그냥 다시 그릴게요. 시작해요. 이거 제가 한 건데 도라에몽이랑 비슷하게는 도라에몽보단 다르겠어요. 시작해요. 검은색 땡, 검은색 땡. 자, 언덕 위를 올라가 화분이 한 개, 화분이 두 개. 6월도 6이라는 UFO가 이쪽으로 저쪽으로 떨어지네. 작은 연못 두 개가 생겼습니다. 동그라미 세 개를 그려봤더니 저 하늘에 초승달이 떠올랐네요. 색칠을 해주면 여자 탄생. 어때요? 네, 쑥스러워하는 애처럼 만들었습니다. 어떤 여자로 만들어줄까요? 그러면 도도한 여자로 만들게요. 아니, 그냥 귀여운 여자로 만들게요. 시작해요. 검은색 땡, 검은색 땡. 아, 그냥 도도한 걸로. 언덕 위에 올라가 화분이 한 개, 화분이 두 개. 6월도 6이라는 UFO가 이쪽으로 저쪽으로 떨어지네. 작은 연못 두 개가 생겼습니다. 동그라미 세 개를 그려봤더니 저 하늘에 초승달이 떠올랐네요. 색칠을 해주면 여자 탄생. 살짝 이상하지만 여자 탄생으로 해. 네, 나중에 전 남자 탄생으로 할게요. 남자 탄생으로. 이번엔 여자 탄생이고요. 나중에 남자 탄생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이게 도움이 되셨다거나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